네, 한국 경제의 심장 한국거래소에 온 만큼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민주당 이재명 후보가 제시한 세 가지 대표 경제정책은 대한민국의 핵심 경제 기반을 붕괴시키고 제이의 IMF, IMF를 초래할 위험이 큽니다. 첫째, 이재명 후보의 상법 개정안은 기업 붕괴법입니다. 이사 충실 의무를 법으로 강제하겠다는 내용은 모든 기업을 글로벌 투기 자본의 사냥감으로 내몰겠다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두 번째, 노란봉투법은 법치 붕괴법입니다. 불법 파업에 대한 민사상 책임조차 물을 수 없게 만들고 경영자에게 무제한 연대배상 책임을 지우는 법안입니다. 셋째, 이 후보의 호텔 노쇼 정책, 경제학은 자영업자들 멘붕시키는 소리입니다. 그는 호텔에 예약만 걸려 있어도 지디피에 포함된다며 경제 심리를 강조했습니다. 불경기에 지친 자영업자, 자영업자들에게는 이보다 더 무책임한 엉터리가 없습니다. 대놓고 노쇼나 부추기는 말일 뿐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외환위기 직전에 우리는 어리석게도 기업을 짓눌렀고 법치를 흔들었으며 경제와 소비심리를 오판했습니다. 그 대가는 국가 부도였습니다. 이재명식 경제정책은 똑같은 길을 반복하겠다는 것입니다. 그의 경제정책은 기업 붕괴, 법치 붕괴, 자영업자 멘탈 붕괴 공약입니다. 반면 김문수 후보의 경제정책은 산업을 키우고 일자리를 키우며 미래를 키우는 공약입니다. 국민의힘 정부가 제이의 IMF가 아니라 대한민국 제이의 도약을 이끌겠습니다. 이상입니다.